점점 온라인 예배가 점점 그 중요성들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에 좀 더 현장감 있는 예배를 드리시기 위해서 한번 좀 줌을 사용해 보면 예배 현장감을 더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줌 예배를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줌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면 여러 가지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오시는 그 청중들 또 성도분들과 함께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이 실명과 그 다음에 얼굴들이 같이 공유가 되어지고 또 음을 대화와, 대화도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교감 있는 예배를 드릴 수 있다고 하는 장점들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대표 기도 또한 현장에 굳이 오지 않더라도 또 줌 플랫폼을 통해서 대표 기도도 같이 할 수 있고요. 같이 다 함께 소리를 켜서 같이 기도한다고 한다면 현장에서 같이 통성 기도하는 그러한 분위기도 어, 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줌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 줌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면 미디어를 하나씩 하나씩 같이 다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다이나믹한 그런 예배들이 창출되어지고 가능합니다. 단 파워포인트를 사용하는 기반에서 사용하시게 되면 이러한 부분들이 장점들이 더 두드러질 거라고 믿어집니다. 그래서 목사님들께서는 꼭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이 줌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 줌으로 예배를 드릴 때는 꼭 듀얼 스크린을 쓰실 것을 어, 권장해 드립니다. 듀얼 스크린이라고 하는 건 별거 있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다른 하나 그 보조 스크린을 하나 장만하셔서 그것을 노트북이나 아니면 랩톱에 같이 연결하는 겁니다. 그러면 스크린이 이제 두 개가 되는 것인데 그걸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나 알지비 케이블로 그걸 연결하시게 되면 됩니다. 그리고 설정에서 스크린 확장을 하시게 되면 스크린 일과 스크린 이로 이것이 여, 역할을 하, 역할을 분배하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 우리가 파워포인트의 전체 쇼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파워포인트에서 우리가 현장 예배에서 빔 프로젝트를 쏘아서 예배 드리는 것 같은 그런 동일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줌을 통해서 예배 드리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유튜브 촬영도 한번 줌을 통해서 한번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일단 어, 제가 만들어 놓은 파워포인트 피피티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지금 듀얼 스크린을 쓰고 있는데 데스크톱을 한번 지정을 해서 보여드립니다. 자, 지금 보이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 지금 보게 되면 파워포인트를 지금 제가 예전에 했던 그 설교 본문을 한번 똑같이 한번 에, 여기다가 열어보았습니다.
지금 각자 하나하나의 슬라이드를 목사님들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슬라이드를 이렇게 쭉 만들다 보면 좀 손이 많이 가기도 하고 하는데요. 현재 여기까지는 보통, 보통 교회에서들 많이 사용, 만드셨고, 그 다음에 설교 본문에까지 가서 이 본문의 내용 하나하나도 한번 슬라이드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 목사님들이 설교 본문을 이 세 줄씩 네 줄씩 잘라서 여기에 맞는 그러한 에, 그림 파일들을 이곳에 올리게 되고, 이 올린 다음에는 이 그림 파일 밑에 보게 되면 메모란이 있습니다. 메모란에 목사님들이 이 그림에 해당되는 설교 본문의 말씀을 복사를 하셔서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시게 되면 그 본문 말씀이 그대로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나중에 제가 어, 이 슬라이드 쇼가 진행이 되어졌을 때 이것이 어떻게 목사님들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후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 설교 제목, 설교의 본문 하나하나들을 그 다음에 한 보통 paragraph 하나 둘씩을 나누어서 이것들을 나누어서 여기다가 그림을 넣고 미디어 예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미디어 예배처럼 그림을 넣고 밑에다가 이 그 모든 설교들을 이 복사하기와 붙여넣기를 반복해서 이곳에 쭉 이렇게 넣어 보았습니다. 자, 현재는 이 부분이 제가 어, 설교를 준비한 그런 피피티 자료이고요. 여기서 이것을 슬라이드 쇼로 해서 슬라이드 쇼를 처음부터 진행을 하게 되면 이제 예, 여기 보이시게 되죠. 첫 이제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해서 이 제목이 처음에 이제 그 예배 시작 전에 이것을 이렇게 띄우게 됩니다. 근데 지금 예, 그리고 그 다음 장면들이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사도신경과 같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지-, 진행이 될 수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또 찬양을 넣고요. 그 다음에 또 교독문이 들어갑니다. 그동안 교독문들은요, 어, 목사님들이나 이제 다른 목사님들이 굉장히 많이들 이걸 준비해서 온라인상으로 올려놓은 좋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피피티 교독문을 온라인에서 다운받으셔서 이걸 사용하시게 되면 굳이 이 모든 것들을 만들지 않고도 다 활용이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런 부분들은 사실 목사님들이 우리 청년들이나 이들을 통해 가지고 많이들 아마 교회에서 아마 사용하셨을 거라고 믿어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기도 시간인데요. 기도 같은 경우에는 이 대표 기도를 다른 집사님이나 장로님을 선택을 하셔서 그분의 플랫폼에 그 음소거를 누르게 되면, 제거하게 되면 그분이 대표 기도를 또 멀리 있지만 굳이 목사님 곁에 오지 않더라도 현장 예배에 있는 것처럼 대표 기도 또한 설정해서 할 수 있다고 하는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묵상 기도나 또 그 다음에 같이 협력해서 기도할 때는 모두 다 음소거를 제거하시고 같이 이렇게 기도하시게 되면, 어, 교회에서 통성 기도하는 그런 분위기를 또 연출할 수 있어서, 어, 굉장히 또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쪽에서 찬양하시고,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그, 예, 설교 어, 제목과 이제 처음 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빔, 현장 예배에서 하게 되면 빔 프로젝터로 벽면에다가 이제 쏘아서 보는 그 장면들이 되어지고, 이 장면이 아마, 어, 그 예배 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그 스크린상에 올라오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들이 올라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요걸 공유를 스톱하고요. 제가 목사님들께 제가 보는 장면을, 제가 이 빔 프로젝터를 에, 했을 때 제가 보는 피피티에서 제가 보는 이, 사, 이 사회자가 보는 이 슬라이드는 바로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 말씀의 제목에 하게 되면, 자, 모든 문제는 마음에서 옵니다. 성경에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런 것처럼 목사님들의 모든 설교들을 세 줄씩 네 줄씩 여기다 메모 안에 넣은 것들이 여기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글씨도 좀 더 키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글씨도 좀 더 줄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아나운서들이 그 뉴스를 진행을 할 때 이 카메라 앞에서 보면 이런 자막들을 다 읽는 것들을 볼 수 있죠. 근데 지금 에, 마이크로 에, 그 파워포인트에서 최신 버전들입니다. 최신 버전들에서 이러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설교 본문을 다 워드로 만드셨으면 그 워드에 만든 설교 본문을 이 파워포인트에 다 옮겨 오셔가지고 이거 충분히 활용하시게 되면 설교 시간에 목사님들이 좀 더 자연스럽고 좀 더 부드럽고 좀 더 풍성한 에, 말씀들을 딜리버리 할 수 있다고 믿어집니다. 그 다음에 또 장면들이 나오게 되면 이 장면 장면들을 들을 이제 목사님이 가지고 계신 기존의 그림 파일이나 아니면 어, 그동안 또 목사님 사진으로 찍었던 그 사진들도 그림 파일로 사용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온라인 상에도, 상에도 얼마나 마-, 수많은 이미지들이 목사님들 가져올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이미지들을 이곳에다 넣고 거기다 또 본문의 말씀들을 대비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들 수 있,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에, 현장 예배를 드리는 그 이상의 어떠한 좀 그 더 풍성한 그런 또 부분들로 이 성도들이 이 스크린을 통해서 예배의 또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믿어집니다. 자, 이 부분은 지금 목사님들이 보는 부분들이고요. 자, 공유하실 때, 자, 공유하실 때 공유 화면 공유를 누르시고요. 그다음 밑에 보면 컴퓨터 소리 공유가 있습니다. 찬양을 들어가시거나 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컴퓨터 소리 공유를 좀 해주시고, 또 뭐 비디오 클립이 있으면 비디오 클립을 위한 화면 공유 최적화도 같이 눌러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데스크톱 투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데스크톱 투가 바로 듀얼 스크린의 바로 보조 스크린이 되는 것이고, 데스크톱 원은 바로 내 노트북이나 내가 보는 메인 컴퓨터의 화면이 됩니다. 그래서 요걸 하시는 게 아니라 데스크톱 투를 하시게 되면 빔 프로젝터에 파워포인트를 쏴서 보시는 것처럼 이 똑같은 이런 효과를 우리가 줌 예배를 통해서 어, 현실, 그 현장감 있는 예배로 드릴 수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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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그래서 하시게 되면 또다시 이렇게처럼 어, 현장 이 그 성도들은 이제 이 화면만을 보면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말씀들이 있는지 이 말씀의 제목, 말씀 내용 하나하나들을 이 메모 안에 있는 이 본문들을 가지고 목사님들이 이 설교 말씀을 좀 더 부드럽게 연결시키고 좀 더 풍성하게 연결시켜서 성도들에게 딜리버리 할 수 있다고 하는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지금 저희들이 피피티를 쓰고 저희들이 저, 그 파워포인트로 예배를 드릴 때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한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사실은 그 미디어로 올라오고 또 슬라이드를 만들어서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칫 사실은 성경 구절들도 다 올리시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가능한 성경 구절은 같이 찾아보도록 하는 게 좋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좀 들어집니다. 그래서 성경 구절들은 같이 좀 찾아보고요. 그 다음에 성경 구절은 같이 가능한 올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내용들은 이제 좀 그림이나 이런 부분들은 같이 올려서 좀 더 이 목사님의 설교 내용과 이 그림이 형상이 같이 좀 매치가 되어져서 좀 잘 딜리버리 될 수 있도록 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믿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화면 공유가 끝나게 되면, 자, 이제 이렇게, 에, 이렇게 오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에, 이 예배를 통해서 하게 되면 오시는 분들이 다 사실은 한 분 한 분들이 다 얼굴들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얼굴을 이름 좀 이렇게 끄시려고 하고 하는 것도 많은데, 가능한 비디오를 다 켜셔서 예배 드릴 때 같이 보시면 좋고, 또 현장은 예배 드릴 때 보통 삼십 퍼센트 내지 사십 퍼센트 성도들이 그 예배에 참석하셨으면 따로 또 참석하시는 분들도 같이 이렇게 스크린상에 얼굴이 다 올라오시게 되면 같이 현장에 동참한 것과 같은 그런 더 좀 이렇게 현장감 있는 예배들이 되어질 거라고 믿어집니다. 물론 이 줌 예배를 준비를 하고 파워포인트를 준비하고 또 목사님들이 모든 설교를 이 paragraph들 다 나누고 그 나눈 거에 합당한 미디어들 다 찾아가지고 그림으로 올리려고 하면 사실은 좀 더 많은 수고가 들어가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좀 더 현장감 있고 또 미디어처럼 눈에 좀 보여지는 거에 익숙한 현 세대에는 사실은 좀 이런 노고나 수고들이 필요한 시대가 되어졌다라고 믿어집니다. 식당에 사실은 식당의 주인이 힘들어지고 힘들고 또 주방장이 힘들면 힘들면 힘들수록 사실 음식은 좀 더 고퀄리티의 맛있는 음식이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목사님들도 조금만 더, 우리가 사실 오십 대, 육십 대 목사님들은 컴퓨터가 익숙하지 않으시고 사실 파워포인트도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아마 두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좀 사용해 보시면 한 번, 두 번 정도 사용하시면 곧 익숙해질 거라고 믿어지고요. 그렇게 되면 이 예배를 좀 더, 더 풍성한 예배로 저희들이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팬데믹 상황 가운데 사실 가-, 온라인 예배가 그리고 또 언택트 시대에 이러한 줌을 통해서 드릴 수 있는 예배들이 좀 많이 좀 더 활성화되어져야 될 때가 되어진 것 같습니다. 에, 그렇지, 그, 그렇기에 이 줌 예배 안에 우리 예배의 모든 모범들, 우리 예배의 또 그런 순서들을 좀 빠지지 않고 충실하게 다 좀 넣어지고 또 거기에 좀 더 경건함이나 이런 부분들도 이 줌 예배를 통해서 살릴 수 있는 최대한 이, 이렇게 이끌어지면 좀 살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게 됩니다. 예배는 드려져야 됩니다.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은혜가 나눠져야 되겠죠. 그렇다고 한다면 못 만나고 언택트 시대에도 우리가 또 그게 맞는 예배들이 또 준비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다음번 기회가 되어지면 우리 파워포인트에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 이제 파워포인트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그 예배들이 좀 되어지고 그 이 예배 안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준비가 되어질 수 있는지, 또 이 파워포인트 안에 이 이미지를 넣고 또 이러한 부분들은 좀 어떻게 하는 부분들이 있는지 어, 이 부분도 좀 미약하지만 또 제가 예전에 한번 해봤던 부분들을 가지고 한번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개괄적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 줌 예배가 드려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았습니다. 음, 예, 지금까지 미약하지만 지금까지 이 얘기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